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장기렌트로 구입을 하면은 절대로 안 되는 차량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우선 재고 차량도 많고 장기렌트로 구입을 하면은 이렇게 취등록세를 포함해서 DC 구매가가 굉장히 저렴해요. 자, 이런 차량들을 제외하고 장기렌트로 절대로 구입을 하면 안 될 차량, 왜 구입을 하면 안 될지 여러분께 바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장기렌트 견적을 몇 개 뽑아왔어요. 처음은 셀토스, 그리고 트랙스, 네, 레이. 보증금은 각각 40%씩 넣어서 제가 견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우선 더 뉴 레이 2023년형 가솔린 1.0 프레스티지. 자, 옵션 두 개를 추가해서 1675만원짜리 차량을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네, 레이가 대여료는 거의 옵션이 조금 많기 때문에 34만 8천원이 최저가고, 우선 인수를 했을 때 가장 저렴한 렌트사 비용이 2,430만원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할부 견적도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네, 우선 레이 같은 거는 취등록세를 내지 않게 돼 있어요. 네, 번호판 비용을 제외하고는 취득세는 납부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시불로 구입을 할 때도 사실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 않아요. 딱 차량 가격이 1690만 원이면 실제로 총 소요 비용도 한 5만 원 정도가 추가된 비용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른 차량들은 K8 하이브리드 풀옵션, 할부 기준으로는 총 비용이 6,417만 원이 나왔어요. 4년 동안 운용을 하는데 장기 렌트로 나중에 인수를 하는 데까지 5,852만 원 정도가 나와서 500만 원 정도가 저렴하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네, 우선 K8 3.5 시그니처 기준으로 할부로 했을 때 취득세가 7%, 서울 철도 채권이 25.1%로 할인을 받아도 굉장히 많은 금액을 내야 돼요. 현재 서울 기준으로 25%, 그리고 지방 기준으로는 18.7% 정도를 채권으로 내야 됩니다. 채권을 매입하는 분들은 거의 100이면 100 매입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할인을 받고 내가 이 차를 타는 동안 200만 원을 더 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레이, 모닝, 스파크 이런 차량들은 채권 금액이 25.194%, 이 기준으로 공채가 빵원이에요. 네, 우선 렌트사들은 취등록세를 거의 내지 않고 자동차세도 거의 내지 않아요. 네, 68,500원인가 밖에 내지를 않습니다, 자동차세를. 그리고 취등록세도 영업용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납부를 하지 않고, 네, 장기 렌트는 대량으로 렌트사에서 차량을 구입하기 때문에 이게 가장 장점이었죠. 사실 모닝이랑 레이 같은 거는 어차피 취등록세나 자동차세가 나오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렌트사에서 굳이 대량으로 구입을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장기 렌트로 레이를 하겠다 라고 하면은 그때 발주를 넣어서 뽑아줍니다. 하지만 뭐 그랜저, 투싼, 아반떼 이상급의 차량은 대량으로 차량을 많이 구입을 해오죠.
취등록세도 훨씬 더 저렴하고 자동차세도 거의 저렴하고 보험도 대량으로 가입을 하기 때문에 이게 고객한테 이자를 많이 남겨도 사실 고객도 이득이고 렌트사도 이득이에요. 그리고 22개 이상의 메이저 렌트사끼리 경쟁을 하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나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레이 같은 차량은 보험을 대량으로 가입을 하던 가입을 안 하던 사실 차량 가격이 낮기 때문에 자차료를 거의 내지 않아요. 렌트사에서도. 사실 장기 렌트로 수입차를 구입하는 거는 정말 불리한 조건이다 라고 영상에서 많이 얘기를 해드리는데, 렌트는 국산차 이런 차량들을 특가로 공장에서 대량으로 구입을 해오는 차량이잖아요. 하지만 수입은 무조건 딜러사를 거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수입차는 할부나 리스에 훨씬 특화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국산차는 이제 대리점 임대료나 영업사원 수수료 등을 따로 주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공장으로 대량으로 구입을 해도 할인을 많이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런 것처럼 할인을 많이 받아오는 차량은 당연히 장기 렌트가 저렴하고요. 그래서 레이 같은 차량, 그리고 모닝 스파크 또는 수입차 이런 차량들도 장기 렌트로 구입하시면 안 돼요. 물론 사업자분들은 장기 렌트가 유리할 때도 있거든요. 이런 차량들도. 하지만 웬만하면 일시불이나 할부 이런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 일시불로 구입을 하셔도 레이 같은 차량은 경차라서 부가세 환급이 다 가능해요. 네, 추가로 트랙스, 뭐 셀토스 이런 차량들을 보시면은 네, 2,495만원짜리 차량이 대여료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수가도 저렴한 편이고요. 그래서 총 비용이 3,252만원 정도로, 네, 이 비용이 모든 건강보험료, 그 다음에 보험료, 자동차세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나중에 인수를 했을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장기 렌트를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네, 이런 것들은 영업사원분들도 잘 모르고 많이 알려주지도 않기 때문에 꼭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차량을 잘 구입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하는 날까지 제가 항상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신차 구입 문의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